할렐루야. יברכך אדוני וישמרך. 오늘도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복을 주시고 여러분을 지켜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삼십일 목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구월 마지막 날이네요. 광야의 식탁 오늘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제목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사람의 특징, 순종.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사람의 특징, 순종에 대해서 오늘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지난 두 번에 걸쳐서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사람의 특징, 겸손, 그리고 어제 온유, 그리고 오늘 이어서 순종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본문의 말씀은 어제와 동일합니다. 예레미야서 일 장 육 절에서 칠 절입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내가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나는 아이라 말할 줄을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아이라 말하지 말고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너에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제 묵상에서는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사람의 특징인 온유한 성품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말씀을 상고하였습니다. 이어서 오늘은 하나님께서 들어 쓰시는 사람의 또 하나의 특징인 이 순종에 대해서 잠시 묵상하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칠 절 뒷부분입니다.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너에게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자, 이 순종이라는 덕목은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사역을 위하여 사람을 선택하실 때에 아주 우선적으로 보는 성품, 성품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이스라엘의 초대왕이라는 이 명예로운 자리에 올랐지만은 두 번의 불순종으로 그 왕좌에서 쫓겨난 사울왕이 바로 이 불순종의 이 사람은 하나님 앞에 쓰임을 받을 수 없다는 좋은, 좋은 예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반면에 이 장차 올 홍수 환란을 피하기 위해서 방주를 만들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주변 사람들로부터 온갖 멸시와 조롱을 받으면서도 아랑곳하지 않고 오랜 세월 동안 묵묵히 방주를 지었던 이 노아는 바로 순종의 사람의 대명사인 것입니다. 창세기 육 장 이십이 절에서 하나님 말씀은 이렇게 하나님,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노아가 그와 같이 하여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순종하였더라. 자, 어떻게 순종하였다고요? 다 순종하였더라. 바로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다 순종하는 사람이어야 합니다. 또 한 사람, 이 하늘에 있는 성막을 보여주며 그대로 광야에 성막을 지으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토시 하나 틀리지 않게 그대로 순종하였던 순종의 사람 모세가 바로 좋은 예라 할 수 있겠습니다.
출애굽, 출애굽기 삼십구 장 삼십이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이와 같이 성막 곧 회막의 모든 역사를 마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고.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순종을 묵상함에 있어서 우리가 결론적으로 꼭 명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순종은 철저함과 지속성이 겸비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가지가 무엇이라고요? 순종은 철저함과 지속성, 이 두 가지가 함께 겸비되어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진정한 순종이 된다는 것입니다. 순종을 하되 대충 형식만 갖추는 것이 아니라 철저한 순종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불순종의 사람 사울왕은 이 사무엘상 십오 장 삼 절에서 하나님이 이렇게 명령하신 말씀을 대충 순종하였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셨나요? 하나님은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죽이라. 이렇게 명령하셨습니다. 이 하나님의 명령을 사울은 대충 순종하여 보기에 좋은 양과 소를 끌고 옵니다. 이를 사무엘이 책망하자 이렇게 변명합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십사 절 십오 절 사무엘이 이르되 그러면 내 귀에 들려오는 이 양의 소리와 내게 들리는 소의 소리는 어찌 됨이니이까 하니라. 사울이 이르되 그것은 무리가 아말렉 사람에게서 끌고 온 것인데 백성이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하려 하여 양들과 소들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남김이요 그 외의 것은 우리가 진멸하였나이다 하는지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철저하지 못한 순종, 모양만 순종의 대표적인 예입니다. 그리고 순종은 어, 이처럼 순종은 지속성이 어, 어, 그리고 순종은 지속성이 있어야 합니다. 이 사울 왕이 철저하지 못한 순종, 모양만 순종의 대표적인 예인데요. 그리고 이 순종에는 또 하나의 또 중요한 어, 또 내용이 포함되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것이 바로 지속성입니다. 철저함에 이어서 지속성이 이 순종에는 들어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속 반복하여 순종해야 하는 명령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한두 번 순종하다가 언제 그런 명령을 받았냐는 듯이 망각하거나 때로는 이래도 되겠지 뭐 하면서 슬그머니 순종의 행위를 멈춰버리거나 바꿔버린다는 것입니다. 자기의 기준에 맞도록 자기의 편리한 대로 하나님의 명령을 그렇게 바꿔버리고 순종한다는 것입니다. 보통 교회에서 직분을 맡은 사람들이 연초에는 열심히 최선을 다하여 하다가 달이 지날수록 그 사명에 대충대충 임하거나 멈춰버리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크건 작건 간에 모두들 하나님의 사역에 부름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완성을 위해 주님의 동역자로 쓰임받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주님의 성품을 본받아서 온전한 순종의 사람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다 이루었도다 라고 외치시던 주님, 그 예수님의 선포는 인생들과 만물의 회복을 위하여 아버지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에게 하라고 명령하신 모든 것을 다 순종하였습니다 라는 예수님의 선언인 것입니다. 순종은 어떤 상황에서도 어떤 어려움이 있더라도 철저하게 그리고 지속적으로 하는 것입니다. 이런 성품이 주님 오시는 날까지 인내하며 주님을 기다리는 신부의 신앙을 우리 속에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저와 여러분 삶 속에서 주님이 주시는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시고 무엇보다 이 순종의 덕목이 저와 여러분의 성품 깊은 곳에 더 풍성하게 뿌리내리는 복된 날 되시기를 우리의 구원을 위해 온전히 순종해 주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우리의 심령 깊은 곳에 잘 박힌 못처럼 이 순종의 성품이 잘 뿌리내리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죽기까지 온전히 순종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